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권지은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저는 친구들한테 이런 말을 종종 들어봤죠.
야, 너 왜 그렇게 인상을 써? 얼굴 좀 펴. 이마에 주름 완전 대박. Oh my God.
그래? 나도 모르게 자꾸 인상을 쓰게 되네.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내가 너 인상 쓸 때마다 말해줄게. 인상 좀 쓰지 마. 이렇게.
나이가 많은 편도 아닌데 이마 중간에 주름이 생겨서 이번 기회에 친구들 도움을 받아서 버릇을 좀 고쳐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급 궁금해졌어요. 헤이 타일러, 인상 좀 쓰지 마. 이 말은 진짜 미국식 영어로 바꾸면 뭔가요? 이미자님이 요즘 여름이라 공포영화도 많이 개봉하던데 타일러는 공포영화 좋아해요? 저는 공포영화 마니아 라고 하시는데요. 자, 과연 좋아할까요? 왠지 타일러 라쉬 안 좋아합니다 할 것 같은데 물어보죠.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단 do you like horror movie?
아, 싫어합니다. 네.
<laughs> Why?
네. 그런 거 돈 내고 볼 이유가 있나 싶을 <laughs> 정도로.
무서워서?
<laughs> 아니, 그냥 즐겁지 못해요.
아, 무서운 영화, 공포 영화 보면.
예. 아니, 그 기분이 안 좋잖아요, 보면서. 예. <laughs> 기분이 좋아요? 그런 거 보면서 기분이 좋은 사람 있어요? 예.
그럼 타일러가 좋아하는 영화 장르는요?
딱히 영화를 찾아보지 않습니다.
타일러 뭐 보고 사는 거예요? 드라마?
시리즈. 시리즈.
아, 시리즈, 어떤 시리즈?
뭐, 넷땡에 뭐 시리즈 같은 거 보는데 약간 유토피아 관련된 거? 예. 그 막 이상한 사회에 막 이런 거 있는 거. 예.
오, 각자 또 좋아하는 장르들이 있죠, 그죠? 자, 근데 타일러 오늘 표현이 인상 좀 쓰지 마.
아, 그쵸. 예.
타일러는 혹시 이런 표현 들어본 적 있어요? 타일러도 왜 인상 써? 인상 펴.
아, 그렇게 들은 적이 있어요.
있죠?
네네.
자, 그럼 이거 영어에도 이런 표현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한국에서만 들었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이게 영어권에서 이런 거를 막 너가 그러다가 주름 생겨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실례일 수 있거든요. 네.
그쵸. If you have ugly face, you have a wrinkle. 뭐 이러면, 그러면 듣는 사람이 어머, 지금 말하는 것 좀 봐.
네, 막, 예, <laughs> 막 이렇게. <laughs> 예.
진짜 미쳤나 봐. 이렇게 할 텐데.
예. 내 표현에 왜 네가 통제를 하려 그러냐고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저는.
<laughs> 그 타일러, 저는 인상 좀 쓰지 마를 영어식으로 접근해 볼게요. 제가 영어학원에서 한번 들었던 표현인데 Stop making such a long face.
네. 네.
인상 좀 펴.
야, 이건 조금은 빗나갔어요. Long face, why the long face?
Why the long face?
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Why the long face? 이건 이제 사람이 기분이 안 좋을 때 말하는 거예요. 아, 왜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죠? 예, 무슨 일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약간 슬퍼 보이거나 불편해 보이거나 실제로 이렇게 인상을 쓰는 거, 여기에 이렇게 찌푸리는 거, 예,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쵸.
예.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여기서 long은 혹시 얼굴 긴 그 long인가요? Long face.
스펠링은 그렇습니다. Long. 네, long face. 근데 긴 얼굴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네.
아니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인상 좀 쓰지 마. 요거는 거의 한국에 없다는 표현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영어 쪽에는 없다고 했기 때문에.
아, 네. 안 하는 표현이에요. 없는 거는 아니지만.
자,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 한번 들어볼까요?
네. Stop wrinkling your forehead.
One more time, please.
Stop wrinkling your forehead.
자, wrinkle이 들어가긴 들어갔네요. Stop wrinkling your forehead.
네.
이게 무슨 뜻이죠?
인상을 쓰지 말라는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for your head, 이마 쪽에 wrinkle, 너 주름을 만들지 마가 되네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인상을 그쵸. 네. 네네. Forehead는 이마이고요. 네. To wrinkle는 이제 주름을 만드는 거예요. So stop wrinkling. 주름을 그만 만지세요. 만드세요. Stop wrinkling your forehead. 당신 이마에다가 그렇게 이제 찌푸리는 거 좀 그만하세요. 라는 얘기.
그렇군요. 그럼 일단 우리가 스펠링부터 배워보죠.
네.
우리가 주름, 주름 wrinkling 이거 스펠링 어떻게 된다고요?
네, wrinkling. wrinkling. Wrinkling.
Wrinkling. 우리 발음이 그 별이 반짝할 때 twinkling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Twinkle, twinkle, little star 하는 것처럼
네네. 네, 근데 wrinkle입니다.
wrinkle, wrinkle for your head.
Wrinkling.
<laughs>
<laughs> 이런 거 나중에 미국에서 해보세요. 좋아할 거예요.
그래요? Thank you. 자, 그러면 또 forehead 이마도 스펠링 한번 짚어주세요.
<laughs> 네. Forehead, forehead 한마디입니다.
네, 이마 forehead. Stop wrinkling your forehead 이런 문장은 있다는 건 알아두시고 남들한테 외모 지적하는 거니까 안 쓰는 게 더 낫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타일러의 진미영, 권지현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네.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